네, 반갑습니다. 이벤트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. 자, 보실게요, 형들. 파이넥스 리봇 이벤트인데 보시면, 자, 우리가 1차, 2차, 이렇게 3차 이벤트까지 진행이 되었고요. 지금 구글 폼 제출해서 형들이 아마 받으셨다, 이거 아실 겁니다. 그 다음에 구조화예금 수익 인증하시면 형들, 요거. 자, 그리고 형들, 이제 세 번째, 또 추가 이벤트입니다. 자, 형들이 이 받은 20개의 이 20개 XRP를 가지고 구조화예금을 두 번 이상 참여할 시 추가로 형들 20개 XRP가 들어온다고 합니다. 기간은 7월 18일부터 8월 1일까지고요. 그대로 해서 형들 또 한번 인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의사항 형들 읽어보시면 되겠네요. 참고하시고 리플 이벤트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흑반의 3차 이벤트도 곧 지급 완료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